지난 팔월 십사일 영상 브리핑을 통해 말씀드린 광진구 이십구 번 확진자의 밀촉 접촉자 육십일 명 중 서른한 명이 너무나 안타깝게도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대량 확진자의 발생 경위는 명달리 마을 주민과의 복놀이로 팔월 구일 낮 열두 시부터 오후 네 시 삼십 분까지 오십여 명의 주민들이 광진구 확진자와 좁은 공간에서 밀접하게 접촉한 것으로 파악되었습니다. 경기도에서 역학조사관 십 명이 파견되어 삼십일 명의 동선과 밀접 접촉자 등을 파악 중에 있습니다. 해당 내용은 파악되는 대로 군청 홈페이지 및 에스엔에스를 통해 신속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양평군은 현 시점에부터 지역 확진자 집단 발병에 따라 이 단계 사회적 거리두기에 준하는 일 단계 사회적 거리두기를 선제적으로 시행, 시행하겠습니다. 이에 실내 오십 인, 실외 백 인 이상의 집합, 모임 행사가 금지되며 관내 스포츠 행사는 무관중 경기로 전환됩니다. 국공립시설 및 클럽, 유흥주점 등 고위험시설은 운영이 중단되며 교회, 상점, 음식점 등 모든 다중이용시설 방역수칙 준수가 의무화되겠습니다. 또한 관내 모든 전통시장이 무기한 휴장되며 경기도 종교시설 집합제한 행정명령이 발동되었으니 관내 종교시설에서는 행정명령에 적극 협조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현재 우리 양평군의 상황은 너무나도 심각한 상황입니다. 이제 다시 초심으로 돌아가 외출 시에는 반드시 마스크를 착용하고 손 손 씻기와 거리두기 등 생활 속의 개인 위생 수칙을 철저히 지켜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국민 여러분, 모두 힘을 모아 이 어려운 시기를 슬기롭게 극복해 나갈 수 있도록 생활 속 거리두기에 적극 동참해 주시길 다시 한번 간곡히 호소드립니다.